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는데 서민 경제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행이 금리를 5%, 0.5%를 인상을 했는데 국민들한테는 진짜 5% 인상하는 것처럼 그런 심정으로 다가오는 거죠. 지금 사실상 우리나라가 경제가 굉장히 좋아서 소비가 촉진이 되고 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 그래서 물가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뭐 금리 인상하는 거에 대해서 뭐 국민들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이 지금 경제는 계속 침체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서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소위 말해서 스태그플레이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경기가 활성화돼서 물가가 올라가면은 국민도 공감을 하는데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경기는 침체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3년째 코로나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용 지표도 좋고 실업률도 안정적이고 하니까 미국은 금리를 올리고 있는데, 한국은 지금 현재 문제가 뭐냐면은 공급의 문제예요. 공급. 그러니까 원자재 값의 문제입니다. 원자재 값의 문제예요. 그리고 이 부패한 기득권이 욕심과 이기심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정유도 마찬가지잖아요. 정유세를 37%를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기름값이 내려가지 않는 이유들. 그리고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횡재를 대박을 터뜨린 자들, 이러한 자들이 고통을 분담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경제를 잘해가지고 뭐 정유사가 돈을 벌고 또 뭐 진단 키트라든지 뭐 코로나 관련 회사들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절망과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심각한 정황에 서민들은 죽어라, 죽어라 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금리 인상을 하는 지금 현상이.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반드시 서민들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 정치인들이 또 세계 욕심과 이기심 있는 자들이 이 세계 경제를 이렇게 망가뜨려 놓고, 그래 놓고 책임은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한테 지게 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재값이 공급이 부족해서 지금 이렇게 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리고 가계부채가 2천조에 다다르고 있는데 이자를 올려가지고 서민들을 벼랑 끝으로 사지로 내몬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 질타를 해야 돼요. 질타를 하고 이 부패한 기득권들의 서민을 외면한 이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반드시 반기를 들고 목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우리 서민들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고 절망과 고통 속에 빠져 있는데 정부가 하는 짓거리들을 보면은 정말 분통이 터져서 견딜 수가 없을 정도고, 이렇게 비가 막 내리는 게 서민들의 눈물처럼 느껴집니다.